미국도 러시아도 포기한 기술, 한국은 끝까지 갔다. 2019년 파리 국제방산 전시회. 세계 각국의 최첨단 무기가 한자리에 모인 이곳에서 한 한국 연구원이 작은 회의실에 서 있었습니다. 마주 앉은 사람들은 보잉의 수석 엔지니어, 러시아 수호이 설계국 팀장, 중국 항공우주집단 연구원들이었습니다. 모두 각국 레이더 기술의 최고봉에 있는 사람들이었죠. 공냉식 AESA 레이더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보잉 엔지니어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10억 달러를 투입했지만 결국 포기했어요. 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러시아 팀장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우리도 설계 단계까지 갔습니다. 하지만 이론과 현실은 달라요. 공기만으로는 AESA급 레이더의 발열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중국 연구원은 더 직설적이었습니다. 시뮬레이션만 300번 돌렸습니다. 단 한 번도 성공한 적 없어요. 차라리 냉각 시스템을 개선하는 게 현실적입니다. 한국 연구원은 조용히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화면에는 비행 중인 전투기 사진과 열화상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이미 완성됐습니다. 회의실에 짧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곧 전체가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미국이 10억 달러를 쓰고 포기했고 러시아가 설계 단계에서 접었으며 중국이 시뮬레이션조차 넘지 못했던 기술을 한국이 완성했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한국 연구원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음 슬라이드를 넘겼습니다. 비행 테스트 데이터, 열분포 그래프, 그리고 이미 진행 중인 양산 계획까지 하나하나 증거를 보여주자 회의실의 웃음은 점점 잦아들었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가 지나갔을 때 회의실은 완전한 침묵에 빠졌습니다. 이 불가능한 기술은 어떻게 탄생했을까요? 그 시작은 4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경량 전투기 개발 회의실. 책상 위에는 수십 장의 설계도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프로젝트 책임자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신형 AESA 레이더는 성능이 뛰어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냉각 시스템 때문에 무게가 너무 나갑니다. 옆에 있던 엔지니어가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냉각 장치만 70kg입니다. 여기에 냉각수 파이프, 펌프, 열교환기까지 합치면 거의 100kg을 육박합니다. 경량 전투기에 100kg은 치명적입니다. 다른 설계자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연료를 줄이든 무장을 줄이든 뭔가를 포기해야 합니다. 회의실이 무거운 침묵에 빠졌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것도 포기할 수 없다는 것을. 연료를 줄이면 작전 반경이 줄어들고 무장을 줄이면 전투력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냉각 시스템 없이는 레이더 자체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때 회의실 구석에 앉아있던 젊은 연구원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습니다. 입사 3년차, 이제 겨우 30이 된 박준혁이었습니다.
저기 냉각장치를 아예 없애면 어떨까요? 모든 시선이 그에게 쏠렸습니다. 선배 엔지니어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냉각장치 없이? AESA 레이더는 작동 중에 섭씨 200도까지 올라갑니다. 공기만으로 어떻게 식힙니까? 박준혁은 노트북을 열어 자료를 보여주었습니다. 공냉식 AESA 레이더입니다. 미국이 F-35 개발 초기에 시도했던 방식인데요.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공기 흐름만 잘 설계하면 냉각수 없이도 열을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책임자가 눈썹을 찌푸렸습니다. 미국이 포기한 이유가 뭔지 알아요? 열 분산이 균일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특정 부위에 열이 집중되면서 시스템이 손상됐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까? 박준혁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솔직히 확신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대답했습니다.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회의실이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베테랑 엔지니어 몇 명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불가능한 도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 책임자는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어차피 다른 방법이 없다면 불가능해 보이는 길이라도 가봐야 하지 않을까요? 좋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3개월 드릴 테니 시뮬레이션으로 가능성을 증명해보세요. 가능성이 보이면 본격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그날부터 박준혁의 고독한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시뮬레이션 결과가 나왔습니다. 레이더 중앙부 온도 210도. 기준치는 140도였습니다. 완전한 실패였습니다. 박준혁은 공기 유입구의 위치를 바꿔보았습니다. 두 번째 시뮬레이션. 온도는 195도로 약간 내려갔지만 여전히 기준을 한참 넘었습니다. 열흘이 지났습니다. 시뮬레이션 20번. 모두 실패. 공기 흐름을 아무리 조정해도 열은 특정 부위에 집중되었습니다. 레이더의 중앙부는 신호를 처리하는 핵심 칩들이 밀집되어 있어서 발열이 심했고 가장자리는 상대적으로 시원했습니다. 이 온도 차이가 문제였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시뮬레이션 50번. 여전히 돌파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함께 시작했던 동료 엔지니어 한 명이 다른 프로젝트로 옮겼습니다. 미안해요. 하지만 이건 안 되는 것 같아요. 미국도 실패했는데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박준혁은 홀로 남았습니다. 밤늦게까지 사무실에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새로운 시도를 했습니다. 공기 유입구의 크기를 바꿔보고 각도를 조정하고 내부 구조를 재설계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매번 비슷했습니다. 실패. 3개월이 지났습니다. 프로젝트 책임자가 그를 불렀습니다. 결과가 어떻습니까? 박준혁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아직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패턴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동안 성공 사례가 하나도 없다는 말입니까? 네. 하지만 왜 실패하는지는 알게 됐습니다. 책임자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박 연구원. 실패 이유를 아는 것과 성공하는 것은 다릅니다. 이제 그만두는 게 어떻겠습니까? 다른 프로젝트로. 3개월만 더 주십시오. 박준혁이 간절하게 말했습니다. 아직 시도해보지 않은 방법이 있습니다. 책임자는 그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보였습니다. 마지막입니다. 3개월 안에 가능성을 보여주지 못하면 프로젝트는 종료됩니다. 6개월이 지났습니다. 시뮬레이션 100번째. 여전히 실패였습니다. 박준혁은 컴퓨터 앞에서 머리를 감출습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공기는 흐르고 있었습니다. 열도 분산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뭔가 근본적인 것을 놓치고 있었습니다. 어느 금요일 밤 사무실에는 박준혁 혼자만 남아 있었습니다. 동료들은 모두 퇴근했고 복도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는 지난 100번의 실패 데이터를 하나하나 다시 들여다보았습니다. 온도 그래프, 공기 흐름 시뮬레이션, 열분포 맵. 그때 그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모든 시뮬레이션에서 공기는 일정한 속도로 흘렀습니다. 유입구에서 들어와 레이더를 지나 배출구로 나갔죠. 하지만 문제는 공기가 지나가기만 했다는 것입니다. 열이 많은 중앙부를 스쳐 지나갈 뿐 충분히 머물지 않았습니다. 공기를 멈춰야 한다. 박준혁은 중얼거렸습니다. 아니, 멈추는 게 아니라 흐름을 바꿔야 해. 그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스케치하기 시작했습니다. 공기가 직선으로 흐르는 게 아니라 나선형으로 회전하면 어떨까요? 마치 토네이도처럼 중심부에 더 오래 머물면서 열을 빨아들이는 구조. 그리고 그 회전을 만들기 위해 미세한 날개를 달면. 그는 이 구조에 이름을 붙였습니다. Micro vane, 미세 날개 구조. 레이더 내부에 머리카락보다 얇은 날개들을 배치해서 공기의 흐름을 정밀하게 제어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다음 날 토요일 아침 박준혁은 회사로 나왔습니다. 새로운 설계를 CAD로 그리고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에 입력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10첫 번째 시뮬레이션. 결과가 나오는데 3시간이 걸렸습니다. 온도 그래프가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중앙부 185도. 여전히 실패였습니다. 하지만 처음으로 200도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뭔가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박준혁은 미세 날개의 각도를 조정했습니다. 102번째 시뮬레이션. 170도. 103번째. 165도. 점점 낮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주말 내내 사무실에 박혀 있었습니다. 각도를 0.5도씩 조정하고 날개의 크기를 0.1씩 바꿔가며 수백 가지 조합을 시도했습니다.
월요일 아침 동료들이 출근했을 때 박준혁은 여전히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고 눈은 충혈되어 있었지만 얼굴에는 미소가 번져 있었습니다. 됐습니다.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138번째 시뮬레이션. 온도 125도. 처음으로 기준을 통과했습니다. 동료들이 모니터로 달려왔습니다. 화면에는 아름다운 열분포 맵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고르게 분산된 온도, 안정적인 공기 흐름. 완벽했습니다. 프로젝트 책임자가 달려왔습니다. 데이터를 확인하고 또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시뮬레이션은 성공했습니다. 이제 실제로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새로운 문제가 나타났습니다. 미세 날개 구조는 두께가 0.5mm에 불과했고 제작 오차는 0.01mm 이내여야 했습니다. 이런 정밀도는 일반적인 가공 기술로는 불가능했습니다. 박준혁은 국내 주요 정밀 가공 업체들을 찾아다녔습니다. 대기업 계열사, 방산 전문 업체, 항공 부품 제조사. 모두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양산이 불가능합니다. 불량률이 너무 높을 겁니다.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한 달 동안 20곳이 넘는 업체를 찾아다녔지만 모두 거절했습니다. 박준혁은 좌절했습니다. 시뮬레이션으로는 증명했지만 실제로 만들 수 없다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때 한 동료가 작은 명함을 건넸습니다. 여기 한번 가보세요. 제 고향 선배가 운영하는 곳인데 불가능한 가공도 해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명함에는 대한정밀이라는 회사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경기도 평택의 작은 공업단지에 위치한 직원 10여 명의 영세한 업체였습니다. 박준혁은 반신반의하며 평택으로 향했습니다. 공장은 생각보다 작았습니다. 낡은 건물, 오래된 기계들. 하지만 들어서는 순간 느낌이 달랐습니다. 모든 기계가 흠잡을 데 없이 정돈되어 있었고 바닥은 먼지 하나 없이 깨끗했습니다. 백발의 사장이 나왔습니다. 60대 중반으로 보이는 그는 40년 넘게 정밀 가공 일을 해온 장인이었습니다. 박준혁이 도면을 펼쳐 보였습니다. 사장은 돋보기를 끼고 도면을 한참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중얼거렸습니다. 0.5mm 두께에 0.01mm 오차. 보통 일이 아니군요. 불가능할까요? 사장은 고개를 들어 박준혁을 바라보았습니다. 이게 뭐에 쓰이는 겁니까? 우리나라 전투기에 들어가는 레이더 부품입니다. 사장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우리 전투기요? 네. 국산 경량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입니다. 사장은 다시 도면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주름진 손으로 도면을 쓰다듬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어렵습니다. 아주 어려워요. 하지만 해보겠습니다. 정말입니까? 우리 아들이 공군에 있습니다. 사장이 말했습니다.
언젠가 우리 아들이 이 전투기를 몰지도 모르겠네요. 그럼 아버지가 포기할 수 없죠. 그날부터 평택 공장에서는 밤늦게까지 불이 켜졌습니다. 사장과 박준혁, 그리고 숙련된 기술자 2명이 매달렸습니다. 첫 번째 시제품은 두께가 0.48mm였습니다. 기준 미달. 두 번째는 0.52mm. 역시 실패. 사장은 기계를 직접 조정했습니다. 날이 무디어지면 바로 갈았고 온도가 조금이라도 변하면 가공을 멈췄습니다. 0.01도의 온도 차이도 결과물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실패. 10번째 실패. 재료비만 수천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작은 회사에게는 큰 부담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17번째 시도. 사장이 기계에서 부품을 꺼냈습니다. 측정기에 올렸습니다. 0.501mm. 오차 0.001mm. 드디어 기준을 만족했습니다. 사장은 말없이 부품을 닦아냈습니다. 그리고 박준혁에게 건넸습니다. 가져가십시오. 우리 전투기를 부탁합니다. 박준혁은 떨리는 손으로 부품을 받았습니다. 너무 작아서 손가락 두 개로 집어야 했지만 그 무게는 어떤 것보다 무거웠습니다. 부품이 완성되고 레이더 조립이 시작되었습니다. 수백 개의 미세 날개를 하나하나 장착하는 작업은 한 달이 걸렸습니다. 숙련된 기술자들이 현미경을 들여다보며 0.01mm 단위로 위치를 조정했습니다. 드디어 완성된 공냉식 AESA 레이더. 지상 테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전원을 켰습니다. 레이더가 작동하기 시작했고 온도가 올라갔습니다. 50도, 80도, 100도. 박준혁은 숨을 죽였습니다. 120도에서 온도 상승이 멈췄습니다. 30분이 지나도 1시간이 지나도 온도는 안정적이었습니다. 시뮬레이션과 똑같았습니다. 지상 테스트는 성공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시험은 하늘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비행 테스트 당일. 시험 비행장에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프로젝트 관계자들이 관제실에 모여 있었고 박준혁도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는 하룻밤을 꼬박 새웠습니다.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시험 조종사가 조종석에 올랐습니다. 공군에서 20년 경력의 베테랑이었습니다. 엔진이 시동을 걸었고 전투기가 활주로로 이동했습니다. 관제실의 모니터에는 레이더 온도가 실시간으로 표시되었습니다. 이륙. 전투기가 하늘로 치솟았습니다. 레이더 가동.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70도, 90도, 110도. 박준혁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125도에서 멈췄습니다. 안정적이었습니다. 관제실에서 안도의 한숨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진짜 시험은 지금부터였습니다.
고속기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조종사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전투기가 급상승했습니다. 지가 걸렸습니다. 온도가 130도로 올랐습니다. 하지만 멈췄습니다. 급강하. 배럴롤. 고속 선회. 조종사는 교범에 있는 모든 기동을 시험했습니다. 온도는 125도에서 135도 사이를 오갔지만 기준치인 140도를 넘지 않았습니다. 레이더 성능 정상입니다. 조종사가 보고했습니다. 목표물 탐지 정상, 추적 정상, 신호 간섭 없음. 관제실에 환호성이 터졌습니다. 사람들이 서로 포옹했습니다. 하지만 박준혁은 조용했습니다. 그는 의자에 앉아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4년입니다. 138번의 실패한 시뮬레이션. 17번의 실패한 시제품. 수없이 많은 밤샘 작업. 동료의 이탈. 주변의 회의적인 시선. 모든 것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옆에 있던 프로젝트 책임자가 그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박 연구원. 당신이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준혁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모니터에는 여전히 안정적인 온도 그래프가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125도. 완벽했습니다. 성공 소식이 알려지자 해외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의 한 군사 전문가는 SNS에 이렇게 썼습니다. 과장 마케팅일 것이다. 공냉식 AESA는 이론상으로만 가능하다. 러시아 항공 전문 매체는 더 직설적이었습니다. 시뮬레이션과 실전은 다르다. 실제 전투 환경에서는 불가능할 것이다. 유럽의 한 방산 전문가는 칼럼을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3년 동안 시도하다 포기했다. 한국이 정말로 성공했다면 방산 역사를 다시 써야 할 것이다. 하지만 모든 의심은 실전 시연에서 잠잠해졌습니다. 6개월 후 국제방산 전시회에서 실제 비행 시연이 공개되었습니다. 전 세계 방산 전문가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한국의 경량 전투기가 하늘을 가로질렀습니다. 레이더 작동, 극한 기동, 실시간으로 공개된 온도 데이터, 냉각 파이프가 없는 깔끔한 내부 구조. 모든 것이 공개되었습니다. 의심하던 전문가들의 표정이 변했습니다. 첫 수출 계약은 그 자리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중동의 한 국가가 20대를 주문했습니다. 그 다음 주에는 동남아시아 국가가 계약을 맺었습니다. 연쇄 계약이 이어졌습니다. 가장 놀라운 반응은 미국에서 나왔습니다. 보잉의 한 임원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박준혁을 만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당신들이 한 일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확인하러 왔습니다. 박준혁은 그에게 개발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138번의 실패, 마이크로 베인 구조, 평택 공장의 장인 정신. 미국 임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의 실수를 알겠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100번 실패하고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당신들은 138번째까지 갔습니다. 그 차이가 성공과 실패를 갈랐네요. 경량 전투기 시장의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무게 때문에 성능을 포기해야 했던 경량 전투기들이 이제는 중형 전투기와 맞먹는 레이더 성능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기술이 새로운 표준이 되었습니다. 1년 후 국제항공우주학회. 박준혁이 연단에 섰습니다. 수백 명의 세계적인 연구자들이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슬라이드를 켰습니다. 첫 번째 슬라이드. 공냉식 AESA 레이더 마이너스 불가능의 역사. 화면에는 세계 각국의 실패 기록이 나열되었습니다. 미국 10억 달러 투자, 3년 후 포기. 러시아 설계 단계 중단. 중국 시뮬레이션 300번 실패. 프랑스, 영국, 독일. 모두 실패했습니다. 박준혁이 말했습니다. 미국도 못했고 러시아도 못했고 중국도 실패했습니다. 잠시 멈췄습니다. 청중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하지만 그건 그들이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빨간색 그래프들이 화면을 가득 메웠습니다. 138개의 실패한 시뮬레이션 기록. 하나하나가 포기할 수 있었던 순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화면 맨 끝에 하나의 초록색 그래프가 나타났습니다. 138번째 시도. 성공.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박준혁이 말했습니다. 실패는 다음 시도로 가는 계단일 뿐입니다. 계속하면 결국 답은 나옵니다. 그는 평택 공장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작은 건물, 백발의 사장님, 낡은 기계들. 이 작은 공장이 없었다면 이 기술은 탄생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첨단 기술은 거대한 실험실에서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기적은 일어납니다. 마지막 슬라이드. 하늘을 나는 전투기 사진. 깨끗한 레이더 구조. 그리고 한 줄의 문장. 불가능은 포기의 다른 이름일 뿐입니다. 청중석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기립박수였습니다. 한때 한국의 도전을 비웃었던 사람들이 이제는 존경의 박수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여러 연구자들이 박준혁에게 다가왔습니다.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기술적 세부사항, 개발 과정, 양산 계획. 박준혁은 하나하나 성실하게 답했습니다. 한 젊은 유럽 연구자가 물었습니다. 100번 넘게 실패했는데 어떻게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까? 박준혁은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습니다. 포기하는 순간 모든 실패가 의미 없어집니다. 하지만 계속하면 모든 실패가 성공의 밑거름이 됩니다. 저는 그 밑거름을 쌓고 싶었습니다. 중국에서 온 연구자가 물었습니다. 우리는 300번 시도하고 포기했습니다.
당신은 138번 만에 성공했죠. 차이가 뭡니까? 박준혁은 미소 지었습니다. 아마도 우리는 137번째 실패에서 올바른 교훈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실패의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패에서 무엇을 배우느냐가 중요합니다. 학회가 끝나고 박준혁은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곧장 평택으로 향했습니다. 공장 사장님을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작은 공장은 여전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직원이 20명으로 늘어나 있었습니다. 젊은 기술자들이 정밀 가공 기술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사장님은 그들에게 장인 정신을 전수하고 있었습니다. 잘 다녀왔습니까? 사장님이 웃으며 물었습니다. 덕분에 좋은 발표했습니다. 박준혁이 작은 상패를 건넸습니다. 이건 사장님 몫입니다. 사장님은 상패를 받아들었습니다. 공냉식 AESA 레이더 개발 기여 마이너스 대한정밀. 그는 상패를 쓰다듬었습니다. 우리 아들이 조종사가 됐습니다. 사장님이 말했습니다. 이번에 이 전투기를 배정받았다고 하더군요. 정말입니까? 네. 아들이 그러더군요. 자기가 타는 비행기에 아버지가 만든 부품이 들어갔다니 자랑스럽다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사람은 잠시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공장 안에서는 기계 소리가 들렸습니다. 새로운 부품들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젊은 기술자들이 0.01mm 단위로 정밀도를 맞추고 있었습니다. 박준혁은 생각했습니다. 기술은 혼자 만드는 게 아니구나. 도전하는 연구자, 포기하지 않는 장인, 그리고 그것을 믿어주는 사람들. 이 모든 것이 모여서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구나. 그로부터 2년 후 한국의 공냉식 AESA 레이더는 세계 15개국에 수출되었습니다. 경량 전투기 시장의 60%가 이 기술을 채택했습니다. 한때 비웃었던 사람들이 이제는 기술 이전을 요청하고 있었습니다. 박준혁은 이제 팀장이 되어 후배 연구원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는 후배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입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평택의 작은 공장은 이제 중견기업이 되었습니다. 직원 100명, 최첨단 장비, 해외 지사까지 갖추었습니다. 하지만 백발의 사장님은 여전히 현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젊은 기술자들에게 장인 정신을 가르치며 0.01mm의 정밀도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어느 날 공장에 특별한 손님이 왔습니다. 사장님의 아들, 이제는 대위가 된 조종사였습니다. 그는 비행복을 입고 공장에 들어섰습니다. 아버지, 그가 말했습니다. 제가 타는 전투기 정말 대단합니다. 레이더 성능이 기가 막혀요. 사장님은 아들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그래. 내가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다.
아버지가 만든 부품이 들어간 비행기를 타니까 더 든든해요. 사장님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40년 넘게 기계를 다루며 살아온 장인. 누군가는 단순 노동이라고 무시했지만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손끝에서 나온 부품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지킨다는 것을. 저녁이 되어 박준혁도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세 사람은 작은 사무실에 모여 앉았습니다. 커피를 마시며 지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안 될 줄 알았습니다. 박준혁이 말했습니다. 138번이나 실패했으니까요. 17번 실패한 것도 힘들었습니다. 사장님이 웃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죠. 덕분에 전 세계가 놀랐습니다. 조종사가 말했습니다. 이제 한국 기술을 무시하는 사람은 없어요. 박준혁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공장 마당에는 새로 들어온 정밀 기계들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내일이면 또 새로운 부품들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품들은 하늘을 나는 전투기가 되어 대한민국의 하늘을 지킬 것입니다. 우리가 해냈습니다. 박준혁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미국도 러시아도 포기한 기술을 우리가 완성했습니다. 사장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조종사가 두 사람을 바라보았습니다. 한 사람은 138번 실패하고도 포기하지 않은 연구자. 조종사가 말했습니다.